자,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 무리수 e와 자연로그 lnx에 관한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자, 이제 어, 기초적인 문제는 이게 마지막이에요. 어, 한번 같이 볼게요. 자, 그래서 이게 limit x가 이로 갈 때 x 마이너스 일에 x 마이너스 이의 삼 제곱, 우리 봤던 거하고 좀 많이 다르죠? 자, 근데 이건 어떻게 힌트를 잡아야 되냐면, 음, 일단 여기가 x가 이로 가고 있고요. 여기도 x 마이너스 이예요, 분모가. 자, 그래서 자, 이때는 우리가 음, x 마이너스, 왜냐하면은 어, 그 우리 정의가 x가 영으로 가든지 아니면 x가 무한대로 가는 이런 정의 두 개밖에 없었기 때문에 솔직히 이거를 무한대로 바로 보내기에는 좀 어려우니까, 그래서 영으로 보내기 위해서 어, x 마이너스 이를 t로 어, 치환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때 x는 t 플러스 이를 대입해서 바꿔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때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자, 그러면 여기도 어, x 자리에다가 t 플러스 이를 대입해서 마이너스 일 하고요. 그럼 x 마이너스 이 자리에 t를 대입하면 되겠죠? 어, 그러면은 어, 여기도 t로 고쳐주고요. 그지? t가, 아, x가 이로 가고 있었기 때문에 t가 영으로 가겠죠. 자, 그러면 이게 limit t가 영으로 갈 때, 그럼 여기는 일 플러스 t, 여기 t 플러스 일이니까 어, 모양에 맞게 어, 일 플러스 t에 t분의 삼 제곱이기 때문에 t분의 일 제곱 해주고 여기에 세제곱, 그러면 이게 이의 세제곱이 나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어, 풀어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제 보통은 치환하는 형태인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x가 지금 일로 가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때도 x 마이너스 일을 다른 문자로, 즉 x 마이너스 일을 t로 한번 치환해 보겠습니다. 자, 치환해 보면은 그럼 x가 일로 가고 있을 때 이때 그러면 t는 영으로 가겠죠. 그리고 이제 x 대신에 사실 t 플러스 일을 넣으면 되기 때문에 어, 한번 대입해 보면은 그러면 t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분의 x 자리에다가 t 플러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삼의 x 마이너스 일 제곱 이렇게 계산할 수 있겠죠. 자, 그렇게 되면은 이게 limit t가 영으로 갈 때 t분의 그러면 t 플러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삼의 x 마이너스 일 제곱인데, 자, 이건 어, 어떻게 해야 되나 좀 고민을 많이 하게 돼요. 자, 그런데 어, 항상 그때마다 공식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우리 공식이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어, x분의 x분의 a의 x제곱 마이너스 일이 필요했죠? 그래서 이 지금 마이너스 일이 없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한번 해줄 거예요. 근데 없던 일을 뺐기 때문에 똑같이 한번 더 해줘야 되겠죠. 자, 그래서 한번 나눠봅시다. 자, 이렇게 해서 나누게 되면은 그럼 limit t가 영으로 갈 때 t분의, 그럼 여기 t 플러스 일의 제곱에서 마이너스 일 해주고요. 어, 다음에 더하기로 일단 나누면은 마이너스 삼에 x 마이너스 일 제곱 플러스 일이 되니까, 자, 그러면 이때 t분의 여기 t 플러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일 빼기 t분의 삼의 x 마이너스 일 제곱이기 때문에 그럼 삼의 x제곱 곱하기 삼의 마이너스 일 제곱 이렇게 나눌 수 있겠죠? 그럼 여기도 마이너스로 묶었으니까 이렇게 할 수 있고, 자, 그러면은 앞에 거는 전개해주면 되고요. 음, 전개해주면 t제곱 플러스 이티 플러스 일에다가 마이너스 일이고, 뒤에 거는 이 삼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 삼분의 일이기 때문에 t분의 어, 여기가 아, 여기 t인데 x로 썼네요. 자, 그래서 삼의 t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거 없어져 버리고 이 앞에 거는 t를 약분해주면 그러면은 여기 t 플러스 이가 되고요. 그죠? 다음에 여기는 뭐 할 게 없어요. 그냥 삼분의 일 곱하기 t분의 삼의 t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다 보니까 그럼 영으로 대입, 영을 대입하면 이 앞부분은 이가 되고요. 마이너스 삼분의 이 부분은 이제 ln 삼이 되겠죠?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어, 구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이 이십 번하고 이십일 번은 어, 미정계수 문제인데, 지금 x가 영으로 갈 때, 어, 영으로 가야 돼요. 영으로 갈 때 이엑스분의 ln a 플러스 사엑스가 어, b다 그랬을 때 a하고 b가 얼마냐? 미정계수를 어, 찾는 문제인데, 자, 일단은 이렇게 극한이 나왔을 때는 꼭 대입을 한번 해보세요. 대입을 해서 얘가 영분의 영 꼴인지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인지 아니면 그냥 나오는지 한번 따져봐야 될 텐데, 그럼 x에다가 영을 대입하면 어떻게 되나요? 영분의 어 그러면은 ln 얘가 a가 나오는데 그냥 그럼 분모가 영이기 때문에 이것도 영으로 가야 나중에 수렴을 하겠죠. 따라서 ln a는 영이 되고요. 어? 그럼 어떻게 구하면 되나요? 얘가 로그 이의 a가 영이기 때문에 그러면 로그의 정의에 의해서 이의 영제곱이 a, 즉 a는 일이 되겠네요. 그쵸? 자, 그러면은 한번 대입해 봅시다. 그럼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그러면 이엑스분의 자, ln 어, a 플러스 사 엑스. 어, 근데 a가 아까 일이 나왔었죠? 자, 그럼 이제 이거 가지고 풀어주면 될 텐데, 그럼 이분의 일이 앞에 나오고요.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일 곱하기 ln 일 플러스 사 엑스 이렇게 되면서, 그럼 이분의 일 곱하기 어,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ln 일 플러스 사 엑스에 x분의 일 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그죠? 그래서 어 그러면은 뭐 사 엑스를 t로 치환을 해도 괜찮고요. 아니면은 어 여기 분모에 사 엑스분의 일 제곱이 필요하니까 여기에다가 사분의 일 곱해주고, 없던 사분의 일 곱했으니까 사가 하나 더 필요하겠죠. 자, 그래서 이게 이분의 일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그러면 ln 일 플러스 사 엑스에 사 엑스분의 일 제곱에 네 제곱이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이분의 일 곱하기, 그럼 이제 요게 무리수 이로 가기 때문에 어, ln 이의 네 제곱, 그러면 이분의 일 곱하기 사 곱하기 ln 이가 되니까 이게 이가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이 극한값이 b이기 때문에 b는 이가 나오고요. 음, 그럼 a는 일이 되겠죠? 네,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하나만 더 해볼까요? 어, 여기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어, 이에 어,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가 삼이래요. 자, 그러면 이것도 x가 어차피 영으로 가고 있으니까 대입 한번 해봅시다. 자, 그럼 분모 영이고요. 영분의 어, 이의 영제곱이네요. 플러스 b인데, 사실 그러면 얘도 영으로 가야, 일단 영분의 영꼴이 돼야 뭔가 수렴을 하겠죠. 그래서 이의 영제곱은 일이기 때문에 일 플러스 b가 영이고, 어, 이때 b는 마이너스 일이겠네요. 그쵸? 자, 그럼 대입해 봅시다. 그럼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그럼 이의 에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일인데, 어, 그러면 이제 공식에 다 맞춰졌죠? 그럼 항상 여기에 이 분모가 이 자리하고 똑같아야 된다고 했었으니까 없던 a 곱해주고 분자에도 하나 곱해주고 이렇게 되겠죠. 즉 다시 한번 써보면 이거는 a 곱하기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어, 에이엑스분의 이의 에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면은 이제 이 값은 얼마가 된다고요? 그쵸? ln 이가 됩니다. 즉 일이기 때문에 a가 되죠? 그런데 이 값이 극한값이 얼마였어요? 그쵸? 삼이에요. 그래서 어, a는 삼이고 다음에 b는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자, 그래서 어, 사실 우리가 새롭게 어, 무리수 이에 관한 정의를 배웠기 때문에 좀 이런 좀 다양한 문제를 좀 많이 풀어보면서 정의도 꼭 외우시고요. 어, 필요한 공식들도 꼭 숙달을 하세요. 예, 그래야 이제 좀 어려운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